다음 주인공
지민!
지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해 주세요.
지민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에서 매력둥이, 사랑둥이, 귀염둥이를 맡고 있는 지민입니다.
그러면 첫 번째 질문 갈게요.
바로요?
본인이 매력둥이고 사랑둥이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?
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랄까 멤버분들이 저를 참 많이 예뻐하고 사랑한다는 느낌을 자주 받아요.
그럼 다른 멤버들은 안 이쁘고 막 그런가요?
아니요, 저도 예쁘게 생각해요.
아, 그렇군요. 그럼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
네. 네.
보기보다 되게 많이 젖살도 되게 많이 빠졌어요. 되게 그리고 데뷔 초보다 되게 젖살도 많이 빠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젖살을 빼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그 비결이 뭘까요?
네. 젖살은 사실 그냥 순리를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. 순리에 막 그냥 몸을 맡기고, 네, 기다리고 하면은 언젠가.
아, 시간을 가져라.
그리고 그냥 지금 생각은 그냥 억지로 내 모습을 바꾸려고 노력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
자, 이 명언입니다. 듣고 계신가요?
Love myself 합시다, 우리 모두. 새가 날아가네요, 딱.
네, 그렇습니다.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지민 씨 필터가 굉장히 유명해요.
감사합니다.
제2의 필터는 어딘가요? 언제 나오나요?
아직.
자작곡으로.
자작곡을 언제 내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, 지금은 아직 뭔가 자작곡을 내기 위해 준비하고 있기보다는 아직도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보면서 뭔가 목소리를 찾고 연습을 하는 중이니까 빠른 시일 안에 뭔가 제가 만든 곡을 들려드릴 수 있게 좀 완성도 있는 곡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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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은 2021년 기대해도 될까요?
2021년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럼 2021년 6월 어때요?
조금 빠듯할 것 같아요.
2021년 7월.
<laughs> 그거는 추후에 <laughs> 비씨와 이렇게 얘기하면서 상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8월로 가시죠. 네. 그러면 8월로 가는 걸로.
도움 많이 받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